9.991. 아, 진짜 터치도 안 하네, 10원. 9.999. 999, 999. 어, 10원 갔다. 바로 스샷 찍고 김태양한테 전송. 와, 10원 되니까 딱 엄청 들어오네. 와, 10원에 팔았으면 배 아파 뒤질 뻔했는데? <laughs>
이거 11원도 갈 수 있겠다. 잘하면.
그니까. <laughs>
<laughs>
김태양 바로 <laughs> 야스.
오, 간다 간다 간다. 수박 열차 간다. 출발.
가는 거야, 가는 거야.
가자.
형, 가는 거예요. 오늘 가는 거예요. 안 켜도.
딱 10점이네 지금.
어?
오, 간다 간다. 열차 출발했다.
가겠다. 진짜 가겠다. 진짜 가겠다. 오! 중고니까 해놨지 않았냐?
아, 기다려, 나 켜줄게.
오, 갔다, 갔다.
너 먹어봐 보자, 이 가자.
판테온으로 플레리 갈 거야.